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저도 딱 팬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네.
사진 어떻게 찍는 거냐고.
셀카 어떻게 찍는 거냐고.
도대체 어떻게 찍는 거냐고.
그래서 <laughs> 저는 얘기를 드리죠.
<laughs>
옷만 바뀌어 나는. 옷하고 헤어스타일만 바뀌어.
각도가 안 바뀌어?
딱 나의 그 각도가 있어요.
맞아.
아, 근데 그 각도는 사람마다 있어. 그래서 너 민기도 있고, 형도 있고, 나도 있고,
맞아, 나도 있고.
나도 있지, 나도 있어.
동호도 있고.
나도 있어.
맞아, 맞아, 다 있어.
딱 그
형은 어떤 몇 도야? 형의 각도는?
나는 살짝 이렇게 이제 카메라 좀 올리고 그리고 얼굴 45도. 항상 딱 이거야.
어.
45도에 살짝 입 그 이렇게 꼭 하는 거.
네.
오.
종현이는 뭔가 살짝 그 꽉 찬 자기 얼굴이 꽉 차야 돼, 화면에.
그거 있어 좀. <laughs>
꽉 차고 그리고 되게 그 흐뭇하게 웃는 그 느낌 뭔지 알지?
아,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웃어 종현이. 저희 그 배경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배경에 따라서.
아. 백호는 약간 셀카 찍을 때 많이 웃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백호 셀카 이렇게 찍잖아요.
맞아.
나 그거 요즘에 그거 하고 있어.
무서웠어. 그래서
웃겨.
맞아.
웃겨, 웃겨.
재밌더라, 진짜 재밌더라.
재밌어.
그리고 또 반응이 또 너무 좋았어.
아, 너무 내가 웃겼어.
우리가 그때 재밌게 찍은 만큼 잘 나.
너무 좋았어.
우리가 그때 재밌.
이것도 웃겼네, 백호 이거 하는 거.
아,
아, 나 그거 나 몰랐어.
거.
아,
아, 나 그거 나 몰라. 나 몰랐어. 아, 나 그거 나 몰랐어.
백호. 민현 물.
이게 바로 정글의 맛.
아, 진짜 그거 평생 놀림감이다. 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정글의 맛은
정글의 맛.
그게 뭐야?
<laughs> 그거 못 봤어요?
어? 아, 방송 안 봤구나.
그 방송에서 나왔어요.
나 밥 먹으면서 봐가지고.
아, 그래. 그 뭐지? 뭐 연령 고지하는 거 있잖아.
어.
거기서 갑자기 내가 나오더라고.
아.
이게 바로 정글의 맛 그러고. 아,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거는 이제 다들 다 있어요. 거기 간 멤버들이 다 있어요.
음.
간 분들이 다 찍은 건데 이제 다 각자 달라요. 근데 또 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다 그렇게 됐어요.
이게 바로 정글의 맛.
정글의 맛.
이게 바로 정글의 맛.
뉴이스트 Love Paint Canvas Behind Chapter 1에서 아론이 우리 팬들을 위해 준비한 것은?
아, 그거.
저희가 적은 건 하트.
하트. 여기도 하트 맞아요.
그거.
와우. 하려고 했어요 방금?
그거.
그거.
맛있죠. 또, 아, 다 알지 이거.
알지?
그 6번.
또 딴 거, 딴 거.